자, 이번 영상에서는 던전 노가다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업보의 잔재 7시간을 돌릴 수가 있죠. 제가 지금 레벨 51을 달성을 한 상태라서 업보의 잔재 5층을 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키우는 본캐가 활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유지력이 많이 약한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3층이나 4층을 돌아줘야 되는데 방금 말했다시피 활 캐릭이기 때문에 유지력이 많이 약한 편이라서 3층을 돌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캐는 3층을 돌아서 아이템이 얼마나 뜨는지, 또 아이템이 얼마에 팔리는지, 다이아를 얼마나 벌 수가 있는지 보도록 하고요. 지금 부계정 보시면은 부계정은 지팡이죠. 거기다가 레벨도 51입니다. 요것도 이제 5층을 갈 수 있기는 하지만 아까 말했다시피 5층은 너무 빡세고요. 4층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캐는 3층, 부계정은 4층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3층이나 4층 다이아를 얼마나 버는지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부계정 일단 4층 들어가 주도록 하고요. 본계정은 3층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중간중간 점검해가면서 다이아 얼마나 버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업보의 잔재 본지 좀 시간이 지났고요. 지금 보시면은 4시간 정도가 남았죠. 그래서 현재 3시간을 돌았을 때 얻은 템들 보시면은 요런식으로 템을 얻었습니다. 방랑자 가죽 상의 2개, 그리고 매력의 귀걸이 6개 이렇게 얻었습니다. 자, 방랑자 가죽 상의를 보시면은 10다이아. 아, 요거는 사실 별로 가격이 안 나갑니다. 자, 그리고 매력의 귀걸이 보시면은 개당 200다이아. 이게 그래서 6개를 먹었기 때문에 총 1200다이아를 벌었죠. 그렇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부계정도 237분이 남았고요. 약 3시간 정도를 돌았죠. 얘도 이제 템을 보시면은 이제 고급템은 별로 먹지를 못했고 일반템 위주로 먹었습니다. 주술용 지팡이, 낡은 귀걸이 이런 식으로 먹었는데 용맹의 부츠 아이템을 보시면은 73다이아. 가격이 더 떨어지네요. 얘는 4층을 돌았는데 오히려 더 저렴하고, 용맹의 벨트는 27다이아. 잠깐만요. 낡은 귀걸이 보시면은 요것도 27다이아 정도, 주술용 지팡이 27다이아. 일반템 가격이 조금 나가는 대신 고급템이 너무 떨어지네요. 대신에 increase mana 요 스킬북 보시면 149다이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것들을 전부 다 올려주도록 할게요. 일단 빨리빨리 팔아주는 게 이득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먹은 템들 전부 다 올려서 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4층보다 3층 던전 수익이 더 좋았고요. 이거 일단 들어가기 전에 드랍 몹 템 좀 보고 들어갈게요. 제가 그냥 무지성으로 입구 앞에서 사냥을 했거든요. 그래서 드랍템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먼저 본캐가 3층이잖아요. 주요 보상 보시면은 이제 몬스터를 눌러서 전리품들을 볼 수가 있는데, 자, 숭고의 지팡이 이런 거 가격 보시면 200다이아. 아까 먹은 귀걸이랑 뭐 가격이 똑같죠. 그리고 이제 반지 보시면 230다이아. 근데 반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오히려 반지가 더 빨리 팔릴 수도 있습니다. 방랑자 모자 보시면은 44, 이거는 별로 가격이 안 나가고, 추격자 벨트 보시면은 185다이아. 근데 방랑자 모자가 별로죠.
화려한 수정구 보시면은 이제 20다이아, 이거 가격 별로 안 나가고요. 다른 것들도 보시면은 뭐 승무의 지팡이, 매력의 반지 이런 식으로밖에 없는데, 스킬북이라도 좀 비싸면은, 스킬북 매물이 없네요. 더블 스트라이크 매물 봤을 때 최대 소지무게 좀 애매하다고 볼 수가 있고, 매직 마스터리 이제 보시면은 300다이아, 와 개비싸네. 이게 좀 비싸네요. 컬렉을 보시면은 HP 회복, 원래 이 가격인가? 조금 애매하고, 빛나는 목걸이 가격 보시면은 10다이아. 이제 제가 매력의 귀걸이 나오는 몹을 잡았기 때문에, 근데 다행히 빛나는 목걸이는 안 나왔어요. 그리고 얘는 이제 스킬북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블레이드 포커스 가격 보시면 20다이아 별로 안 하고요. 리커버리 마나 가격 보시면은 이거는 매물 없고, 매직 포커스 가격 보시면은 299. 그냥 얘는 지금처럼 입구 앞에 있는 몬스터 잡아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본캐는 다시 3층 들어가 주도록 하고요. 입구 앞에서 조금만 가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몬스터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그대로 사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본캐는 여기서 사냥해 주도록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부계정 차례인데 얘는 4층을 갔잖아요. 4층 주요 보상도 한번 봅시다. 자, 먼저 용맹의 글러브 가격 보시면은 250다이아 비쌉니다. 그리고 충성의 귀걸이 가격 보시면은 41다이아, 이거는 조금 별로 안 비싸고, 드라손 이렇게 있고, 자, 라바 베지레그 순찰자 모자 가격을 보시면은 15다이아, 이것도 가격 안 하죠. 용맹의 부츠랑 용맹의 벨트 요것도 가격이 별로 하질 않습니다. 그리고 매혹의 단검, 이거 좀 비싸 보이는데요. 매혹의 단검이 450다이아. 그리고 깊은 상처의 활 가격 보시면은 155다이아. 그리고 충성의 반지 가격 보시면은 75다이아. 일단 얘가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았던 이블무스, 그리고 이제 폭주한 코아틀루, 요런 애들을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비싼 템을 잡아줘야 되는데, 제가 아까 입구에서 사냥을 했단 말이에요. 4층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블무스. 아, 근데 이블무스가 이렇게 두 종류가 있네. 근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입구 쪽에 있는 이블무스는 좋은 템을 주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입구 쪽 말고 좀 더 들어가서 사냥해볼게요. 자, 폭주한 카크티스. 폭주한 카크티스 보시면 템이 별로죠. 그래서 여기도 패스를 해주도록 하고, 폭주한 말룸 샤먼 엘리트, 폭주한 말룸 샤먼 용맹의 글러브, 일단 저가 노리는 거 아니기 때문에 이것도 패스. 그리고 발돈 아처, 발돈 아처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것도 패스해주고, 자, 발돈 나이트 용맹의 글러브 나옵니다. 패스. 프라콘, 프라콘도 용맹의 글러브 패스해주도록 하고요. 자, 먼저 흥분한 드라손, 매혹의 단검, 깊은 상처 활, 충성의 반지, 그리고 폭주한 코아틀루, 매혹의 단검, 깊은 상처 활, 충성의 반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냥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문제점이 뭐냐면 이 폭주한 코아틀루, 얘는 성공 몹이에요. 아, 그렇기 때문에 좀 빡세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거기다가 또 엘리트 몹이라서 사냥 난이도가 좀 많이 빡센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냥하기가 진짜 애매한데, 그래도 성공 몹이 없는 위치를 찾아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야 사냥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성공모 없는 위치가 또 없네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좀 성공모임이 없는 곳 이쪽에서 여기 좀 떨어져 있으니까 이쪽에서 한번 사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4시간 남았으니까 3층, 4층 4시간씩 사냥해서 템을 얼마나 먹는지 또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은 업보의 잔재 전부 다 돌았죠. 그래서 거래소 한번 봅시다. 아까 올린 템들 다 팔렸는지 이것도 확인하고요. 어떤 템 먹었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정산 들어가시면은 오, 이렇게, 오! 오씨, 요거 팔렸네? 아, 요거는 상관없고, 아까 매력의 귀걸이 요거를 6개 올렸죠? 근데 보시면은 매력의 귀걸이 전부 다 팔렸습니다. 208다이아에 이제 전부 다 팔렸고요. 2400다이아, 아, 물론 다른 거 포함해서 2400다이아긴 한데 매력의 귀걸이만 포함하면은 1200다이아죠. 어쨌든 요거 정산해주도록 하고요. 지금 또 사냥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먹었는데 제가 사냥터를 좀 옮겨가면서 사냥을 했습니다. 지금 날렵한 신발 가격 보시면은 99다이아. 그래서 이게 10개를 먹었으니까 거의 1000다이아거든요. 그래서 일반템이 굉장히 비싸고요. 그리고 숭고의 지팡이도 보시면은 179다이아 두 개 먹었으니까 대충 350다이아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매력의 귀걸이 200다이아 이렇게 두 개 먹었고요. 그래서 요거까지 합치면은 1750다이아 할 수가 있고, 또 매력의 반지 요것도 250다이아. 그래서 여기까지 2000다이아. 요거는 뭐 가격 별로 안 하기 때문에 지금 총 2000다이아를 벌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정산에서 1200다이아 벌었으니까 7시간 해가지고 약 3000다이아 벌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얻은 것들은 전부 다 올려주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일반템이 의외로 비싸네. 이게 팔릴지는 모르겠거든요. 근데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력의 귀걸이 215다이아 올려주고 매력의 반지 244다이아 올려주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업보의 잔재 3층 같은 경우는 총 3000다이아를 벌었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부계정입니다. 부계정 같은 경우도 지금 업보의 잔재 4층을 전부 다 돌았죠. 그래서 지금 거래소 정산 보시면은 아까 올렸던 낡은 귀걸이 이런 식으로 팔렸고요. 주술용 지팡이 이런 것도 팔렸죠. 근데 이게 가격이 별로 안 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4개 다 합쳐도 100다이아밖에 안 됩니다. 자, 일단 모두 정산해주고, 또 추가적으로 제가 사냥터를 옮겨가면서 사냥을 했는데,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는 초반에 사냥할 때 너무 구린 곳에서 사냥을 했어요. 이것도 위치 선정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조금 후반에 한 2시간, 1시간 남았을 때 사냥터 좋은 곳으로 이동해서 사냥을 했는데 이렇게 아이템이 떴습니다. 자, 낡은 목걸이 같은 경우는 10다이아밖에 안하고, 충성의 반지 요거는 72다이아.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올리면은 140다이아로 볼 수가 있죠. 매혹의 단검 보시면 굉장히 비쌉니다. 지금 480다이아.
그래서 475에 올려주도록 하고요. 또 깊은 상처 활, 이것도 비싼 편이죠. 146다이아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솔직히 업보의 잔재 4층도 사냥터 자리만 제대로 골랐다면은 아마 3000다이아를 벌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냥터 자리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어쨌든 이번 영상에서는 확실히 3층에서 더 많은 다이아를 벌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업보의 잔재 3층 대 4층 이런 식으로 비교를 해보았고요. 일단 3층이 확실히 많이 벌긴 했지만 4층도 사냥터 자리를 제대로 골라준다면은 4층도 다이아를 많이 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좀 제대로 사냥을 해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등록할 수 있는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링크 들어가신 다음에 꼬뇽 검색하셔서 후원으로 가시면 되고요. 후원으로 가시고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에 있는 쿠폰 톡방으로 카톡 하나 주시면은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제가 한 번도 빠짐없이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카톡 드리니까 쿠폰 톡방으로 카톡 하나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생 무과금으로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